어? 이거 사과 아니야? 허허, 아, 사과 하나 쏘다! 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와, 이거 뭐야 이거. 이야, 오늘 진짜 어려운, 보기 힘든 그런 곤충 표본 소개시켜드리는 시간입니다. 와, 이야, 현재 지금 이 상자 안에 있는 하늘소는 사과 하늘소들입니다. 사과 하늘소. 와, 사과 하늘소가 왜 사과 하늘소인가 하고 물어봤더니 사실 아시는 분이 별로 없는데, 한때 이 사과 하늘소가, 이 사과 하늘소, 기본 사과 하늘소가 사과를 약간 좀 해야 하는 해충이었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사과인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이 상자 안에 있는 하늘소들은 전부 다 사과 하늘소입니다. 이야, 이 맨 처음에 있는 이거, 이것은 바로 그냥 사과 하늘소입니다. 국명이요. 자, 지금 이 상자 안에 있는 표본들은 우리 손, 손상규님이라고 아주 유명한 오래된 곤충인이죠. 그분이 수집한 것들입니다. 전부 사과 하늘소인데 사실 사과 하늘소는 생각보다 개체수가 많지 않습니다. 와, 날개를 싹 폈습니다. 음, 이 맨 밑에 거는 뭐예요? 이거 맨 밑에 거.
맨 밑에 걸 홀쭉사과.
아, 이 홀쭉사과예요?
네.
아, 이거 말고 이거. 아, 검정사과 하늘소.
아, 검정사과.
아, 그럼 이게 오른쪽 거 네 개는 어디, 우리나라 게 아닌가 봐요?
연변 거.
아, 연변 거고 왼쪽 거 하나가, 아, 우리나라 거.
네.
아, 이거 귀해요?
뭐 천오백 되는 데 가면 하루 종일 한 마리 볼까 말까.
아, 천, 고산지대 하는가 봐요, 이거는요?
네.
아, 그렇구나. 아하. 검정 사과 하늘소. 그러면 요게 사과, 검정. 요쪽 거 뭡니까? 요거 두 번째 거 요거. 여기는. 여기 요거, 요거. 예, 고, 요거요, 요거.
네, 통, 통사과 하늘소.
아, 통사과 하늘소. 아하, 바로 이것이 통사과 하늘소라고 합니다. 통사과 하늘소. 이야, 이거 정말 내가 봤을 때는 사실 그냥 사과나 통사과나 큰 차이가 없는데 뭐가 차이 나는 거야 도대체? 통통한가 약간? 차이가 뭐예요? 사과하고 통사과하고. 나는 모르겠는데.
아, 통사과는 점이 두 개, 네, 두 개 내지 세 개 가슴에 있습니다.
아, 가슴에.
뭐 배, 배 밑에도 뭐 다른 거 있고 뭐.
아.
나도 아주 와정정해.
<laughs> 아, 가슴에 작은 점이 있답니다. 검은 것이. 음, 어쨌든 간에 약간 통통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통사과가.
가만 있어봐. 그 밑에 야리야리한 이건 뭐예요?
월서사과입니다.
아, 이게 바로 월서사과구나. 이거 진짜 귀한데 저는 한 번도 태어나서 채집해 본 적이 없습니다. 와, 이게 월서가 그 이승모 교수님 그 사모님, 아, 그쵸?
네. 그렇다 그러네.
아, 원로곤충인인 이승모 교수님 사모님 이름을 따서 월서사과라고 이름이 붙여진 바로 그 월서사과인데,
어우, 뭐야, 채집지 다 공개되네.
어? 헐! 약간 위로 올리겠습니다. 그러면. 아, 올리겠습니다. 이야, 월서사과가 지금 몇 쌍이에요?
아예 없어요. 어차피 멸종됐는데 뭐.
한 쌍, 두 쌍, 세 쌍, 네 쌍, 다섯, 여섯 쌍? 그 정도 되네요.
예.
음. 이야, 여러분, 이거 월서사과입니다. 아주 귀한 월서사과를 보고 계십니다. 아, 요건 또 틀리네요. 요건 또 뭐지?
우리 사과.
아, 우리 사과. 우리 사과 세 마리밖에 없네요.
네.
이것도 약간 귀한 건가 봐요.
뭐 남쪽에 전라도 쪽에 많은 건가 봐요.
아, 그러니까 거기를 잘 못 내려가시니까 요거는 많지 않군요.
아, 연못 주변에 있다 그러더라.
아, 연못 주변에 살고 있는 우리 사과 하늘소를 보고 계십니다. 아하. 자, 그 밑에 또 뭡니까, 이거는?
홀쭉사과.
아, 홀쭉사과. 아, 요건 약간 이렇게 중간에 약간 홀쭉해서 홀쭉사과인가요? 생김새가?
아, 그런가 봐요.
예, 그죠? 약간 홀쭉하네요. 오호.
좀 길어.
음, 길고 약간 홀쭉한. 이야, 바로 여러분들은 홀쭉사과를 보고 계십니다. 홀쭉사과, 요거는, 요것도 귀한가 봐요. 많지 않은데?
뭐 전체적으로 귀하다고 봐야죠.
하여간 사과하늘소는 우리 그냥 그 사과하늘소는 그 쌀이나 뭔가 이런 데 오면 가끔 붙어 있던데.
그건 갱사과.
그쵸, 갱사과죠. 그거는 제가 여러 번 채집해 본 적이 있습니다. 나무지.
갱사과 제일 많이 잡히더라고요.
그죠?
갱사과하고 고삼사과.
음. 아, 요게 고삼사과인가, 요게?
응.
아, 고삼사과라고 이름이 붙여진 건 고삼줄기에 붙어 있나, 이게?
네, 제일 흔해.
그죠? 그 산소 옆에 있는 고삼 뭐 이런 데 보면은 싹 날아다니는 놈.
웬만한 산소에는 다 있더라고요.
그죠? 어, 음, 이게 바로 고삼사과. 쫙 다 고삼사과인가, 이게?
네.
전부 다?
여기까지.
끝에까지?
네.
끝에까지?
아이고, 몇 마리 빼놓고. 요 고리사과.
아! 아, 요건 뭐야? 고자가 들어가서 고삼인 줄 알았더니 또 고리사과 하늘소네.
응, 고리사과.
이건 또 왜 고리사과예요?
그 점 두 개가 있는 게 저 고리 모양 생겼다 그래갖고.
예. 아, 가슴에 고리 모양의 점이 있다.
네.
아하, 여러분들은 지금 고리사과 하늘소를 보고 계십니다. 고리사과 하늘소. 이야, 쉽지 않다. 쉽지 않다. 저 위에 구석에 있는 건 뭐예요?
외국산.
아, 외국산.
요 연변.
음. 아하.
요거는 인도네시아. 요건 연변.
아하, 위에 두 개는 연변 것, 바로 밑에 약간 홀쭉한 것은 인도네시아. 아, 이거 한리문산 그건가요?
네.
저하고 같이 간 거기 한리문산.
요게 두는 사과네.
아하, 연변께 두눈사과. 음, 여기 참 왜 두눈사과는 없어요?
어, 올해 처음 한 마리 잡았어요.
아, 아직 냉장고에 있나 보죠?
네.
아하, 그렇구나. 자, 여러분들은 지금 사과하늘소 곤충 표본을 보고 계십니다. 와, 이야, 사실 이만큼을 모으려면은
오 년.
오 년. <laughs> 아니, 아니, 육 년 동안 뭐 하셨어요?
아, 육 년째인가? 육 년째. 이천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육 년.
아, 육 년 동안 뭐 하신 거예요, 도대체?
아, 일 년에 삼십 마리 이상 못 잡아요.
아, 그래요?
네. 한 사십 일 다, 사십 일 다니면 삼십 마리 잡으면 잘 잡는 거예요.
야, 원래 우리 손상규님은 나비가 위주 아니었나요?
아, 예전엔 그랬지만 뭐, 그, 나비하면서 왜, 곁, 네, 곁들여 하는 것들.
취미 서브로, 서브로. 예. 아하, 사과하늘소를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하여간 사과하늘소를 보면은 때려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동영 <laughs> 한번 기대해 보십시오.
아, 때려잡아야 이틀에 한 마리.
만천이 이틀에 한 마리 잡는지 하루에 한 마리 잡는지 한번. 자, 오늘 동영상은 사과하늘소 동영상이었습니다. 손상규 선생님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 와, 멋있다. 이렇게 모아두니까 굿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